어휴, 요즘 2030 세대 맘졸이면서 투자하나 봅니다. 코스피가 그렇게 오른다는데 나만 벼락거지 되는 거 아냐? 불안감에 신용대출까지 끌어다 쓴대요. 섭섭하게 왜 빚까지 내면서 투자하는 걸까요? 은행 가보니까 지난주에만 신용대출이 1조 원 넘게 늘었대요. 세상에, 2030 세대 영끌 투자 이유가 뭘까요? 주식시장이 좋으니까 뛰어드는 건 알겠는데 집 사려고 했던 대출이 막히니 신용대출로 눈을 돌리는 경우도 많대요. 에휴, 집값 때문에 빚까지 지다니 씁쓸하네요. 주변에서 다 돈 버는 것 같으니 나만 뒤처지는 건가 싶어 조급해진대요. 그걸 포모 심리라고 하더라고요. 전문가들은 걱정합니다. 빚내서 투자하다가 값시장이 확 떨어지면 어떡하냐는 거죠. 금리도 계속 오를 텐데 이자 감당할 수 있을까요? 참 안타까운 소식이네요.